안녕하세요, 레인보우 여러분. 오늘은 아이스버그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제가 이걸 만들었는데 성공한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오, 부셔볼게요. 그럼 이것도 부숴볼게요. 잘 눌려지긴 하는데 살짝 아쉽네요. 이게 잘 눌려지긴 하는데 파샤샥 소리가 안 나요. 왜 그러는 걸까요? 잘 모르겠네요. 이걸 한번 두 개 섞어볼까요? 어떤 색이 나올지. 역시 쉐딩폼을 넣은 슬라임답게 소리가 좋군요. 라임색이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살짝 파란기가 많은 라임색 그런 느낌이에요. 기포를 모으지도 않았는데 기포가 팡팡팡 터지네요. <laughs> 오, 슬라임 폼 완성. 오, 살짝 뻑뻑한데요? <laughs> 소리가 좋긴 한데 살짝 뻑뻑해서 글리세린 한번 넣어볼게요. 너무 많이 넣은 건가? 음, 좀 감이 안 좋긴 한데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. 잘 녹, 잘 비율이 맞았길 바라며 섞어볼게요.
오, 이제 잘 늘어나요. 오, 바짝바짝 소리도 이제 더 잘 나요. 와, 근데 살짝 글리터가 따가워요. 네모내서. 야, 야, 바풍. 여기에 그 아이스버그 살짝 굳었던 데 있잖아요. 거기가 살짝씩 풀리면서 샤샤샥 샤샤샥 소리가 나요. 그 누를 때 나야 됐던 소리가 지금 나네요. 콕콕이를 한번 해볼게요. 오, 그럼 파풍. <laughs> 파풍이 안 돼요. 역시 아이스버그 슬라임은 바풍이 잘 안 되나 봐요. <laughs> 어, 옷에 방금 슬라임이 <laughs> 붙을 뻔했어요. <laughs> 심장 쫄깃한 순간이었어요. 그럼 이거 탱탱볼처럼 튀일까요? 살짝 딱딱한데? 응? 안 튀어요. 그 정도로 딱딱하진 않아서 그런가 봐요. 근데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그, 하지만 전 탱탱볼보단 슬라임이 좋아요. 오늘은 이렇게 아이스버그 슬라임을 만져보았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